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안 내립니까?
예.
와 내려오셨는데요?
웃으면 복이 옵니다, 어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이거 뜯으러 왔어요. 근데 너무 아까워서 제가 너무 잘 해놔가지고 다음에 나도 이렇게 해야지 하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지금 우리 아파트 사람들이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놨다고 여 인테리어 불러가 다음에 수리해야 되겠다 이러더라고.
네. 아, 지금 감사합니다.
음.
진짜 잘 해놨어요.
아, 여기서 했어요.
네네.
아, 예.
확실한 사람들. 예, 어머니.
가세요.
두몽 한샘 33점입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인테리어를 하겠다고 하시네요. 자, 정말 깔끔하게 보양을 했습니다. 네, 성공의 비결은 배움입니다. 배움. 네, 타인의 것을 배우고 더 발전시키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공의 비결이 되겠습니다.